와싱턴의 정부가 하나가 아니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그랬죠.
그죠?
네.
트럼프는 대북 대중에 대해서 온건한 정책을 하고 한반도의 평화에 대해서 관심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 군부라든지 국무부는 사실 그 일기 때 네오콘처럼 막 대놓고 하지는 않지만 실제로 뒤에서 한미일 삼각 협력을 한다든지 그다음에 반중 정책을 하는데
강경하지. 음. 아.
음.
사실 이 망령이라고 할 수 있는 코리아 워킹 그룹이 이제 비슷한 게 이제 생겼는데 그게 여기 지금 주한 미 대리대사인 케빈 킴이 이거를 얘기를 했고 거기에 화답해서 우리 외교부 정연두 국장이 이제 협의체를 만든다는 거였습니다.
예예.
아.
그럼 이 협의체가 옛날부터 이 협의체가 어떻게 사용되는가를 우리가 살펴보면
아, 네네네.
음.
우리 쪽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국은 재무부 다르고 국무부 다르고 국방부 다르니 하나하나 우리 대응하기 힘드니 미국에서 통일된 의견을 갖고 오면 우리는 그들만 협상해가지고 설득시키면 된다.
음.
이런 합리적으로 꽤 합리적으로 보이는 얘기를 합니다만
어, 네.
음.
그러나 <laughs> 우리가 지금까지 미국을 설득하기보다는 미국이 우리를 통제하고 모니터링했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것이 우리가 대북 접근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방해할 가능성이 매우 많아요.
아.
그런데 그러면 역사만 그러냐?
아.
아닙니다. 왜냐하면 케빈 킴은 사실상 국무부 부국장 정도 됩니다. 우리 같은 2급 정도 되는데요. 정동영 장관을 만나가지고 사실 급이 안 맞잖아요.
음. 안 맞지?
음.
가서 뭐라 그랬냐면 그런 얘기 하지 마라. 뭐 예를 들어서 한미 군사 훈련 그것이 카드가 될 수 없다고 얘기한다든지 해서 대놓고 앞에서 그런 바람직하지 않다고 얘기를 한단 말이고 와싱턴 뜻이 아니라고 얘기하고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우리 외교부 국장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거기에다가 외교부가 대북 문제를 주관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음.
통일부는 그냥 이 협의체에서 국방부에서 한 명, 통일부 한 명에서 그냥 참여하고 들러리 정도로 해서
아, 약간 들러리 정도로?
아 예.
그래서 정동영 장관이 이것을 거절했고요. 사실 한국에서는 외교부하고 안보실하고 우리 통일부의 정동영 장관하고 그냥 뭔가 갈등이 있는 것처럼 비춰진 거죠, 그것 때문에.
어.
아.
그래서 이제 6분의 과거 통일부 장관을 지내신 분들이 이 코리아 워킹 그룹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성명서도 내셨죠.
음. 아, 힘을 좀 실어주려고?
음.
예, 예. 그리고 결국 결과를 좀 말씀드리면 대통령이 국정 그 보고를 받는 자리에서 통일부 대북 정책은 통일부 중심으로 해라고,
아 네.
아, 대북 정책은 통일부 중심으로 하라고.
예, 중심으로 하라고 가르마를 타셨습니다.
아.
아.
제가 경험자입니다. 최근에 그도 경험자인데 2018년 우리가 잘 아는 어마어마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때 이 제일 클라이막스가 기억하실 텐데 평양 가서 9.19 군사협력 합의하고 그다음에 어마어마한 대접을 받고 그 경기장에서 문 대통령이 연설한 장면 있지 않습니까?
어.
네.
음.
그리고 나서 돌아와가 그게 9월 19일이잖아요.
네.
예.
그런데 11월에 코리아 워킹 그룹이 생깁니다.
음.
중간에 턱 생겨서 여기서 사사건건 간섭을 했고 그러다
예.
음.
보니 하노이 2월 말에 하노이가 실패하게 된 결정적 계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말은 좀 예뻐 보여.
음.
한미 대북 정책 협의체 예뻐 보여.
예.
예.
음.
하지만 요걸로 우리를 그동안 통제하는 수단으로 활용을 해왔다.
예.